안녕하세요. 정순영의 생쇼의 정순영입니다. 서울 지하철 일 호선 구로역에서 오늘 아침 신원 미상의 시민이 투신해서 사망했습니다. 이십오일 오전 여섯 시 팔 분이었습니다. 서울 지하철 일 호선 구로역에서 구일역 방향 급행열차 구간 선로를 달리던 열차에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한 사람이 몸을 던져서 결국 숨지고 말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코레일 측은 네 개 선로 중에 사고가 난 인천 방향 일 호선 한 개 선로를 당시에 통제했다가 오전 일곱 시 삼십칠 분쯤 통제를 해제했습니다. 코레일 측은 전동차가 승강장에서 출발 직후에 누워있던 시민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치고 말았다고 밝혔는데, 아, 결국에는 자살로 추정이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고 직후에 코레일 관계자는 열차 십여 대가 오 분에서 한 이십여 분 동안 지연 운행되고 있다라면서 사고 처리가 완료되는 대로 곧 정상화하겠다라고 당시 상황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일 호선 구로역에는 현재 스크린도어가 설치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따라서 사고 여파로 한동안 열차가 지연이 됐지만은 현재 정생, 정상적으로 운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었던 시민들은 참 큰 충격을 받았을 것 같은데요. 경찰은 달리던 중 선로 위에 있던 물체를 치었다라는 사고 열차 기관사의 진술을 토대로 사망자의 정확한 신원과 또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이 구로역 사고 참 안타까운 사고인데요. 에, 아직까지도 서울 안에서 이렇게, 어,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지 않은 곳이 있다는 사실이 좀 놀랍기는 합니다. 앞으로는 인명사고가 다시는 나지 않도록 좀 안전 대비에 좀 만전을 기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